저희 필릭스 씨는 의상 언제 바꿨어요?
오래 걸려요. 너무 오래 걸려서 얼어서 죽은 거 같아요. 제 새로운 아우터입니다.
트로트 무대가 준비되어 있다고 하네요.
따라란. 야,
자, 2번 팀 준비됐나요?
자 우리 차례가 왔나요?
자, 2번 팀.
질 수 없잖아요. 맞죠? 질 수 없죠?
저 질 수 질 수 없잖아요. 그래요, 질 수 없어요.
아니야. 적당히 해. 더 아껴야지.
다들 리노 형 애교 보고 싶죠? 보고 싶죠?
근데 이게 다 해야 되는 거 아니야, 이거?
우리 네 명 다 하는 거야.
알고 있어.
심사해줄 사람을 구하자. 우리 감독님이 토크백으로 어디가 이긴 것 같은지 얘기를 해주세요.
엽. 오케이. 예. 아, 뭐 저는 스테이 목소리가 듣고 싶을 뿐입니다.
아우 큰일 났다.
네가 해 그러면.
뭐해?
아 나도 하면 해.
아, 나도 하면 해.
하면 해. 그럼 저기가 진 걸로 하자.
다 하면 잘하잖아요. 일단 시키면 하면 해.
어 소리 지를래 말래 지를래 말래.
자, 여러분 준비되셨나요? 용복이 형, Make Some Noise 형님에게 부탁드려도
예. 요 제가 해드리죠.
형이 해주는 Make Some Noise가 제일 좋아요.
일단 새해 준비됐나요? 준비됐나요? 스테이.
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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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